네, 안녕하세요. 캐부자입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서 첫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<laughs> 무려 180불. 와우. <laughs> 놀랍지 않습니까? 아, 뭐, 한 거에 비해서는 사실은, 굉장히 작은 돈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사실은. 몇 개월, 몇 년 동안 했었고, <laughs> 남들 팍팍 성장할 때, 정말 더디게 성장했고, 큰 수익도 안 난 부분 사실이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, 제가 맨날 보는 뭐 구글, 유튜브에서 첫 수익이 나다 보니까 뭔가 좀 해낸 것 같고 <laughs> 기분이 좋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. 네, 뭐 시청해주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후원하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뭐 앞으로 계속해서 뭐 유튜브 또 경제 뉴스 계속 진행할 거고요. 앞으로는 좀 더 방향을 좀 달리해서 실제적인 다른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생각 중인데요. 또 경제 뉴스뿐만 아니라 캐나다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뭐 실상적인 뉴스, 일상적인 뉴스들, 또 이슈가 있는 것들, 뭐 그런 것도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봄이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이 다시 또 활기를 띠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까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수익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거를 좀 모아놨다가 뭐 편집기를 산다든지 방송을 좀 좋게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좀 장비를 사려고 일단 saving을 해놓겠습니다. 근데 이 상태로 saving 하면은 6개월 정도 더 기다려야 <laughs> 뭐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워낙 수입이 적다 보니까. 어쨌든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